안녕하세요. 용인시 처인구 남동에 위치한 은화3지구 다시 하늘에서 바라봤습니다. 2027년 하반기에 첫 번째 공장이 완성되는 용인 원삼면 반도체 클러스터를 겨냥한 아파트죠. 1단지 1681세대가 거의 분양이 완료되었다고 합니다. 올해 이제 상반기 중에 2블럭, 3블럭이 같이 다시 분양을 하겠다고 하는데 그 현장 한번 하늘에서 보겠습니다. 이 도로가 평택에서 올라오는 도로죠. 평택에서 이렇게 올라오면서 이 산등성이를 넘어서면 이제 42번 도로와 만나는 거죠. 이 42번 도로로 연결되는 45번 도로 국도 위에 세워지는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1블럭은 현재 지금 공사 시작했죠. 2블럭은 이제 대지조성공사만 끝난 상태입니다. 요 지금 차들이 움직이고 있는 이 45번 도로를 덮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저절로 지하가 돼버린 거죠. 원래 지하가 아닌데. 그래서 이 덮는 요 길이가 한 약 500m, 480m 정도 된다고 하는데 덮으면 3000평 이상의 공원으로 조성이 된다고 하는데 이 공원 조성은 삼성물산 에버랜드 조경팀에서 따로 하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또 좀 그 특별한 정원 공원이 조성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후에 보이는 이게 송담대입니다. 용인 종합예술과학대라고도 개칭이 됐는데 아직은 송담대라고 많이 불려지고 여기가 레미콘 회사. 여기가 이렇게 경안천이 흐르고 있는데 이쪽으로 나가면은 그 용인 터미널이 나오죠. 여기 마크드 데시앙 보이네요. 마크드 데시앙 요 대각선으로 있는 요 부지 요쯤이 터미널이고 요 에버랜드 선이 이렇게 올라가죠. 그래서 여기는 용인 중앙시장역쯤 되고 여기가 이제 고림동이니까 여기가 고진역, 여기가 이제 보평역, 여기가 둔전역 쭉 올라가면 에버랜드겠죠. 그리고 요 산등성이와 요 산등성이 사이 이렇게 골짜기가 이제 처인구의 그 시장통, 옛날 오리지널 용인인 셈이죠. 여기가 쭉 용인의 가장 어떻게 보면 번화한 그런 도심지라고 볼 수 있는 곳이고, 새로운 시청은 이 삼가동 쪽 여기에 역삼지구 쪽에 마련이 돼 있죠. 여기가 시청쯤 나오겠고 그 맞은편 쪽이 삼가동. 요게 삼가동 그 뉴스테이 힐스테이트가 되겠네요. 지금 지은 지 4년째 되는데 아직도 비어있는 그 아파트가 됩니다. 아직 남동, 처인구 남동 일부죠.
평택으로 내려가는 도로입니다. 이 평택으로 쭉 내려가게 되면 남사와 이동을 만날 테고, 이 남사와 이동에는 이제 220만 평의 삼성 국가산업단지가 조성이 될 예정이죠. 26년 내년 하반기부터 공사를 시작해서 2030년도에 첫 번째 공장 준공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평택이 100만 평 부지의 반도체 클러스터가 생겼는데, 용인에는 원삼에 120만 평, 여기 남사이동에 220만 평, 도합 360만 평의 반도체 클러스터가 생기는 것이고, 세계적으로도 제일 크다고 볼 수 있을 만큼 500조 이상이 투여된다고 하는데, 어마어마한 규모의 반도체 단지 두 개 단지가 용인시 처인구에 들어오는 겁니다. 지금 이 여기 푸르지오 가격이 지금 5억 5천에서 6억으로 되어 있는데 비싸다고 하지만, 제가 아까 남사에 잠깐 다녀왔습니다. 네, 남사에 들어서는 아파트가 이제 6억 5천에서 7억 84 기준 그렇게 나올 텐데, 지금이 제일 저렴하다라고 보여집니다. 잘 보셨나요? 영상? 하늘에서 보니까 좀 더 재미있네요. 지금 45번 국도를 사이에 두고 1블럭과 2블럭 그리고 3블럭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3724세대가 들어서는데, 그 옆으로 지금 어디더라? 하여튼 700세대 정도가 들어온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4000세대가 넘는 게 이제 그 남동 저 도로 주변을 사이에 두고 들어오는데, 이 도로가 그 남사와 이동까지 이어지는 핵심 도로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45번 도로는 예비 타당성도 통과하지 않고 이제 8차선으로 넓히겠다고 하는 그 도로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45번 도로를 주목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제가 아까 그 이편한 그 한숲시티죠. 6700세대 있는 남사에, 예전에는 저 덩거마니 왜 저기에 아파트가 들어설까 했는데 정말 알고 들어선 건지, 거기에서 한 1km 남짓, 동쪽으로 1km 남짓이 남사 그 국가산업단지가 됩니다. 마지막 아곡지구 660세대가 착공에 들어갔고 올 상반기 중에 분양을 할 것 같습니다. 이게 6억 5천에서 7억이라고 합니다. 가격 어마어마하죠. 그런데 너무 비싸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현장을 다녀오니까 상당히 괜찮더라고요. 제가 다음 영상은 오늘 찍었던 남사 현장 올릴 테니까 한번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